팔월 이십삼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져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칠십 개를 내어 그에게 주네, 주니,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죽어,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리매 요담이 그리심산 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야 하나님이 너희의 말을 들으시리라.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신들 위에 왕으로 삼으려 하여 감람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감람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무화과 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무화과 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포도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이에 모든 나무가 가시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이 여룹바알이라고 불려졌던 사사 기드온, 기드온의 다른 이름이 여룹바알이죠. 예, 오늘 본문에도 여룹바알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사사 기드온이 죽습니다. 예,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바알을 숭배하죠. 예, 같은 죄를 다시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깨우치고 잘 이끌어줄 지도자가 없어요. 그때에 이 기드온의 칠십 명 아들 중에, 아들이 많았어요. 칠십 명. 그 아들 중에 아비멜렉이라는 자가 있습니다. 그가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자 하는 욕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가 하루는 자신의 고향 세겜으로 가죠. 그러니까 이 기드온이 세겜 여인과 결혼해서 낳은 거죠. 이, 아, 그 기드온의 부인이 여러 명이었는데 그 중에 세겜 여인과 결혼해서 낳은 아들이 이 아비멜렉입니다. 그가 이 아비멜렉이 자신의 고향, 그 외가댁이죠. 외가가 있는 그 세겜으로 가죠. 그곳에서 정치 선동을 합니다. 일 절부터 보시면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그러니까 가서 정치 선동을 하라는 거죠. 예, 그 외가댁 식구들을 움직여서 정치 선동을 그 세겜 지역에서 하라. 그렇게 선동을 합니다. 뭐 어떤 내용입니까? 이 기드온, 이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이 너희를 통치하는 것이 좋으냐, 아니면 한 사람이 통치하는 것이 좋으냐. 더욱이 그 한 사람, 즉 아비멜렉이죠. 그는 너희의 골육이다. 세겜 사람이다. 외가댁이 세겜이다. 지역 감정을 부추겨서 정치 선동을 하는 거죠. 이렇게 지역 감정을 건드리고 정치 선동을 하여서 세겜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비멜렉에게로 마음이 기울어졌어요. 그들이 섬기는 우상 신전에서 은 칠십 개를 가지고 오죠. 그리고 그것으로 어떻게 해요? 그 아비멜렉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정치 자금이죠. 정치 자금을 준 거예요. 그러자 그 은 칠십 개로 아비멜렉이 어떻게 했어요? 깡패들을 고용합니다. 예, 아주 타락한 그 깡패들을 고용해요. 그래서 이 고용한 깡패들을 데리고 가서 그 형제, 자신의 형제 칠십 명을 모아놓고 다 죽입니다. 예. 형제들 다 죽이는데 깡패들을 동원한 거예요. 예.
그런데 그 중에 한 명 막내 요담이라는 그 막내가 몰래 숨었다가 살지요. 나머지는 형제들이 다 죽어요. 이런 가운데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추대합니다. 오 절 육 절을 한번 읽어보죠. 오 절 육 절 시작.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기드온의 아들 중 유일하게 살아남은 그 아들이 있다 그랬죠. 요담. 예, 요담 막내 아들이 요담. 그가 그리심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그곳에 가서 우화를 사용해서 세겜 사람들에게 책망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세겜 사람들을 책망합니다. 그러니까 세겜 사람들을 저주하는 내용이지요. 그러니까 그 아비멜렉을 저주하고 세겜 사람들을 저주하는 이러한 내용의 우화를 그리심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이 요담이 그렇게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어요. 그 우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여러 나무들이 자신들의 왕을 세우기 위하여서 네 종류의 나무를 찾아갔다. 우화니까요. 예. 나무들이 왕을 추대하기 위해서 그 네 종류의 나무를 찾아갔다. 먼저 감람나무, 그 다음에 무화과나무, 그 다음에 포도나무. 그 나무들은 왕이 되라는 요청을 다 거절을 합니다. 거절합니다. 어떻게 해요? 자신들의 본분을 망각하고 다른 나무들 위에 군림하기 위해서 왕이 되는 것 안 하겠다. 그러면서 자신들이 다 거절을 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네 번째 찾아간 이 가시나무, 가시나무는 반응이 완전히 달라요. 십사 절 십오 절을 보실까요? 자, 십사 절 이에 모든 나무가 가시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십오 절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자, 이 그 가시나무를 보면은 말이죠. 가시나무에는, 가시나무 곁에는 그늘이 없어요. 예? 가시만 있어요. 가시만 있어요. 이파리가 없고 그러니까 그늘이 없지요. 예. 예. 그늘, 내 그늘 뭐라고 합니까? 내 그늘에 피하라. 예? 너희들은 내 그늘에 피하라. 피할 그늘이 없다니까요. 예. 가시만 있어요.
찌르는 고통만 당할 것이다. 지금 아비멜렉이 너희에게 내 그늘에 피하라 라고 말하는 가시나무와 똑같다. 그러나 결국은 그 아비멜렉이 너희를 찌를 것이다. 찌르는 고통이 될 것이다. 그늘은 없고 고통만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저주를 퍼붓습니다. 또 이 가시나무를 보면은 아무 쓸모없어요. 그저 땔감으로만 불을, 불을 타는, 불에 타는 이 땔감으로만 쓰는 것이죠. 그 가시나무의 불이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다. 아, 이렇게 요담이 저주를 퍼붓죠. 땔감으로 쓰는 이 가시나무가 레바논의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레바논의 백향목까지 사를 것이다. 여기서 레바논의 백향목은 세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더욱이 세겜의 지도자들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러니 지금 너희들이 추대하고 있는 저 가시나무와 같은, 예, 아비멜렉, 그가 너희에게 이렇게 극심한 고통을 줄 것이다. 예, 그러한 저주의 우화를 그들에게 전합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매사에 의로워야 한다. 기드온의 칠십 명 아들 중에 세겜, 세겜 여인을 통하여서 태어난 아들이 바로 이 아비멜렉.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위해서 자신의 형제 칠십 명을 죽입니다. 그 중에 막내 한 명이 몰래 숨어 있다가 살아났을 뿐이고 나머지 모든 형제들이 다 죽습니다. 이 아비멜렉에 의해서 다 죽어요. 왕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더욱이 이런 사악한 방법을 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더더욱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매사에 목적이 의로워야 돼요. 동시에 방법도 의로워야 됩니다. 그런데 이 아비멜렉은 목적도 방법도 다 의로움과는 관계없어요. 우리는 매사에 목적이 의롭고 방법이 의로울 때에 행복합니다. 그때에 행복합니다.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께 더 뜨겁게 기도도 할 수 있지요. 내가 목적이 의롭지 않고 방법이 의롭지 않은데 기도가 나옵니까? 네, 안 그러지요. 그래서 의로운 목적, 의로운 방법을 가질 때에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있지요. 그런데 얄팍한 자신의 방법을 앞세우면서 이 목적이나 방법이 이렇게 의롭지 않을 때에 불행합니다. 불행합니다.
지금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이 의롭습니까? 지금 내가 하는 행동이 의롭습니까? 우리는 늘 매사에 살펴야 됩니다. 매사에 의로워야 됩니다. 목적이 의로워야 되고 방법이 의로워야 돼요. 내가 하는 생각, 내가 하고 있는 일, 모든 것이 의로워야 됩니다. 의롭지 않으면은 이렇게 참으로 비참한 그런 결과를 얻게 됩니다. 매사에 의로워야 한다. 매사에 의로워야 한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매사에 분별력을 구해야 한다. 아비멜렉은 자신의 그 외가댁이 있는 이 세겜으로 가지요. 그 외가댁 식구들을 선동하여서 세겜 사람들이 자신을 지지해 줄 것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권력이라고 하는 욕망이 불릴 듯 일어나서 여론 조작을 하지요. 지역 감정을 부추기지요. 그러자 이 분별력 없는 세겜 사람들 좀 보세요. 자신들의 신전에서 돈을 가져다가 정치 자금으로 대주는 것 좀 보십시오. 그 돈으로 한다는 짓이 깡패를 고용해서 자신이 라이벌로 여기는 형제들을 한 명, 두 명, 일곱 명도 아니고 칠십 명을 다 죽이는 것 좀 보십시오. 세겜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그러나 이 아비멜렉은요, 한 삼 년간 폭정을 휘두르죠. 그러다가 세겜 사람들의 반란을 일으켜요. 다른 데에서 먼저 반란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세겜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켜요. 예? 자신들에게 좀 잘 대해줄 줄 알고 왕으로 이렇게, 예? 삼았더니 자신들도 뭐 똑같이 대하고 에라이 그러면서 반란을 일으키고 말이죠. 그러면서 이 아비멜렉은 군대를 이끌고 이 세겜 사람들을 진압하기 위해서 오지요. 근데 그 성 위에서 그 여인이 던진 맷돌에 맞아서 죽어요. 죽어가면서 부하에게 말하죠. 너의 칼로 빨리 나를 죽여라. 여인이 던진 맷돌에 맞아 죽었다라고 어, 세상 사람들에게 불려지기 싫다. 빨리 나를 죽여라. 그래서 죽여요. 그렇게 끝납니다. 그 짧은 시간 그렇게 끝나고 말아요. 이게 얼마나 비참합니까? 세겜 사람들이 분별력 없이 행동한 결과가 자신들은 물론이고 그 아비멜렉도 그렇고 말이죠. 이 온 나라가 이게 뭡니까? 분별력 없이 행동한 그 세겜 사람들로 인하여서 이런 결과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주시는 기도 제목에 하나님 저에게 분별력을 주세요. 분별력, 분별력. 살아가면서 이 분별력은 정말 중요합니다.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 이 길이 옳은지 저 길이 옳은지. 예.
참으로 우리들이 분별력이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께 분별력을 구해야 됩니다. 오늘 이 분별력 없는 세겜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기도 제목입니다. 매사에 분별력을 구해야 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매사에 의로워야 한다. 매사에 분별력을 구해야 한다. 의로움과 분별력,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메시지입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참으로 명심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매사에 항상 범사에 이렇게 분별력과 그리고 참으로 우리들이 언제나 의로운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주신 말씀 명심하여서 의로움과 분별력, 분별력과 의로움을 구하는, 그래서 그렇게 살아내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